안녕하세요. 예, 이대훈입니다. 자, 오늘은 아두이노 37강 HC - 05 블루투스로 LED를 한번 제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루투스는 사실은 아두이노 우노 R3을 사용하시는 분에게는 어찌 보면 필수인데요. 보통 HC05가 있고요. 그 다음에 06이 있고요. 그 외에 이제 다른 버전들도 많이 나왔는데 실제 사용되는 거는 05와 06 버전을 많이 사용하고 있고요. 한국에서는 05보다는 06 버전을 많이 사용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 05 버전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하나, 둘, 셋, 넷, 다, 여 핀이 6개로 되어져 있고요. 그 외에 여러 가지 특징들이 있는데요. 보통 우리가 블루투스 하면 마스터와 slave 해서 직렬 모드라고 이야기하고요. 그 다음 페어링 되면 내부 통신 프로토콜을 무시하고 직렬 포트로 직접 사용할 수 있게 되는데요. 그런데 사실은 우리가 이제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저는 이 블루투스에 사실은 이 개발 회사마다 이게 좀 다른 점이 뭐냐면 우리가 이제 이게 뭐 가격면이라고 할까요? 예, 가격면이라고 보면 사실은 이제 오리지널 원판이 있고요. 오리지널 원판이 있고요. 그 외에 이제 이렇게 개발이나 호환 형태를 띈 형태가 있는데요. 예, 원판은 실제 지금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것보다 기능이 사실은 우리가 웬만한 거는 다 호환되게 해놨지만 훨씬 가격이 지금보다 한 2배 정도 더 비싸기 때문에 실제 우리는 이제 호환이나 개발된 모드를 현재 많이 사용하고 있고요. 그런데 이제 정확한 기능을 다 하시려면 저는 이제 오리지널판을 이렇게 좀 권장드리고 싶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RTX, 그 다음에 TX, RX, TX, GND, VCC, KO가 있는데요. 검은 거 보이시는 거 아시죠? 블루투스에. 예, 거기에 보면 할 수가 있는데요. 제가 이제 사용하는 우리 자동차에는, 다기능 기능 자동차에는 여기 4핀만 사용하는 게 아니고 6핀을 다 사용하게 되고요. 그 외에 이제 6핀을 사용하려다 보니까 오리지널을 사용해야 되고요. 호환이나 다른 개발보드를 사용하게 되면 이게 업로드가 되지 않고요. 예, 그 외에 이제 우리가 다른 아두이노 키트라에 사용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호환이라든지 또 개발보드를 사용하시면, 개발을 된 걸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통 페어링 하실 때 1, 2, 3, 4라든지 0, 4개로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보통 이제 블루투스 장치 모듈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뭐 그 외에 이제 직렬도신 여러 가지 특징들이 있는데요. 예, 이렇게 블로그에 다 올려놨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40에서 40, 여기 40mm, 그 다음에 끝에서 보면 45mm 정도 되고요. 예, 여기 KO 버전을 통해서 AT1이라든지 AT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6핀을 사용할 때는 예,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중간 거고요. 어떤 사람들마다 여기와 여기 EN핀과 state 핀을 이렇게 막아서 사용하지 못하게 하는 H6을 사용하는 분도 있고요. 또는 이제 어떤 키트를 만드는 회사 같은 경우에는 자기 거를 이렇게 심어놔서 다른 사람이 이렇게 좀 조절을 할 수 없도록 이렇게 하는 분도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보드에 RX, TX, GND, VCC는 예, 여기 보이시는 7번, 6번, 7번이신데요. 이렇게 꼽으셔도 되고요. 예, 그럼 GND 우리가 만약에 여기 요 보드가 없다면 여기 확장된 새로 개발된 보드가 없다면 예, 이런 데 꼽으셔서 여기 예, VCC 그 다음에 뭐 GND 예, 그 다음에 6번, 7번 이렇게 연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GVS LED는 13번에 연결했고요. 이것도 만약에 모듈 센서 모듈이 여기에 만약에 없다면 옆에 핀을 꼽으셔도 되는데 예, 조금 불편한 점은 있습니다. 단지 이제 제가 여기 등불이라고 부르는 LED가 좋은 점은 여기에 1K옴 정도 되죠. 예, 1K옴 정도 되는 여기 LED가 예, 저항이 자동으로 들었기 때문에 우리가 불에 탈 위험도 없고요. 회로가 망가질 필요도 없고, 예, 3이라든지 4를 사용하게 되면 예, 우노 R4를 사용하게 되면 요거보다 성능이 더 좋기 때문에 사실은 이런 센서나 모듈 형태가 훨씬 더 좋고요. 우리가 이제 아두이노 버전도 기존 만약에 우리가 R3이라고 하죠. 예, 이게 ARM 시리즈, AVR 시리즈, 예, 이거를 사용하시면 사실은 낮은 버전 저번에 이야기했지만 1.8이라든지 1.8 버전을 권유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ESP32라고 하죠. 보통 우리가 룸이 있고요. 데빗인데요. 데빗이 약간 이제 뭐 더 좋다는 사람도 있고 룸이 더 편하다는 사람도 있는데요. 그는 취향에 따라 다른 거고요.
ESP32나 뭐 8266, 이런 거를 해보시면, 이거는 우리가 기존에 여기 보이시는 1.8, 19나 우리가 18 버전, 이거를 사용하셔야 다음에 이제 와이파이라든지 다른 기능에서 안 돌아가는 부분이 있으신데, 어떤 그것이 돌아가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ESP32 중에 우리가 이제 보통 이제 S3 버전이나 그 다음에 C6, C3, 뭐 C6 이렇게 최근에 개발된 H 시즌도 있는데요. 자, 이런 버전을 만약에 사용할 때는 여러분들이 최신 버전 2. 지금 3 정도 됐나요? 요 버전을 사용하시게 되면, 이 새로 나온 버전을 사용하시게 되면 충분히 되고요. 그 다음에 우노 R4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이시는 여기 2하고 3 버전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해보시면 6번과 7번에 연결했고요. 할 수 있는 방법 맞는데 코딩 간단해서 그냥 간단하게 설명하겠습니다. 그래서 0을 줘서 이렇게 char를 하셔서 변수를 초기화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9600을 주고요. 그 다음에 13에 출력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serial 값을 읽고 0 이상일 때 읽고 오게 되는데요. 블루투스라는 변수로 할당을 해서 됐고요. 그래서 블루투스 앱을 넣으시고 1을 하시면 불을 켜고요. 0을 하시면 불을 끄게 되는데요. 사실은 블루투스 앱을 어떤 걸 사용하는가는 각자의 취향입니다. 저도 이제 이 블루투스를 사실은 앱을 사용하기 위해서 사실은 이제 뭐 MIT에서 만든 앱 이벤트로 뭐 수업도 해보고요. 하는데 이제 시간이 많이 걸리고요. 수업 시간에 간단하게 이렇게 보여주려면 사실은 기존에 만든 앱을 넣으시면 되는데요. 보통 많이 하시는 게 이렇게 serial 블루투스 터미널도 많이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노르딕사에서 만든 앱도 많이 하시고, 그 다음에 프로세싱 앱도 많이 하시고요. 그 외에 뭐 다양한 앱들, KS에서 만든 앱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어떤 것을 사용하는가에 따라서 간단하게 제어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터미널 앱을 다운받으시고요. 여기 터미널 보통 된 거 serial 블루투스 터미널 되어 있는데 다운받으시고 여기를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장치에 누르시면 HC - 05 블루투스가 나오는데요. 폰에 먼저 이렇게 연결하셔서 뭐 1, 2, 3, 4 넣으라면 1, 2, 3, 4 또는 처음에 초기가 000이니까 0000 4개를 넣으시면 이렇게 연결되시고요.
그래서 여기 HC05에 연결 중 연결됐다고 하시면 거기에 0과 1을 넣어서 이렇게 통신을 해서 불을 끌 수가 있고요. 또는 뭐 글자라든지 문자를 송신하실 수도 있고요. 제일 중요한 거는 우리가 만드는 어떤 키트나 조그만한 어떤 이런 거에 대해서 뭐 산업용도 많이 사용하겠지만 그건 일단 학습에서 제외하고요. 예, 여러 가지를 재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해보시면 예, 여기 블루투스가 되고요. 예, 이렇게 해보시면 불을 크게 되고 예, 끄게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HC05 블루투스에 대해서 설명을 했고요. 예, 날씨가 좀 많이 무덥기 때문에 예, 여러분들이 건강에 유의하신 하루가 되시면 좋겠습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